팔코인입니다. 리플이에요. 자, 리플 움직임이 살아났습니다. 살아나고 이제는 뭐 그렇게 뭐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아나고 이천 원을 다시 한번 더 찍어주고 하는 모습이 이제는 곧 이 조정이 끝날 분위기가 잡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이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링크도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있고 하나는 피씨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 맞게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또 컴퓨터로 보시면 피씨를 눌러주시면 바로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요. 이 정보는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고 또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어요. 보다 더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 다 무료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이 무료니까 금전 들어가는 거 없는 겁니다. 저, 저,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한대요. 절대 속지 마시고 저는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런 정보도 드리면서 제가 또 하나 또 드립니다. 어떤 걸 드리냐면 바로 이거죠. 코인 기초부터 심화까지 이것을 드립니다. 이거 읽어보시면 좋아요. 읽어보시고 같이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이거 다 정리했고 정리했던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투자할 때 자세, 뭐 이렇게 차트 분석할 때 공부하는 방법 이런 거, 또 차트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차트를 분석하고 뭐 추세를 어떻게 차, 어, 체크하고 추세선을 어떻게 라인도 한번 거보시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해보시면서 공부 늘어나는 거 늘리면 되는 거죠. 늘리면서 하면 이제는 차후에는 정말 발전된 여러분들이 돼 있으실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다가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또 제가 이런 부분 친-, 친절하게 답변도 해드리고 더 같이 가-, 저랑 같이, 어, 모든 것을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고가 이천 원 다시 한번 더 넘어졌죠. 넘었다가 내려왔지만 이천사십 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저가는 천팔백구십오 원, 그리고 지금은 천구백구십삼 원입니다. 일 점 팔구 정도 내려주는데, 이게 보면 이 바닥에서 계속적으로 다져왔고 자리를 다 다져왔고 한번 쭉 끌어올리고 또 여기를 이 라인을 체크했어요. 이 라인을. 그러면 이제는 어떤 것을 우리가 봐야 되냐면 이제, 이제 곧 이제 종가 아홉 시, 아홉 시에 리셋이 되죠. 오, 오전 아홉 시에. 이 아홉 시에 어, 어느 부분에서 멈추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멈, 이게 위에 올라서 멈춰주느냐, 아니면 밑에서 멈춰주느냐 해서 횡보가 좀 더 가느냐, 아니면 이제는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느냐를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 수가 있고, 이 종가 기준으로 여기 위에 올라서 줬다, 이 박스권 안에서 올라줬다면 이제는 곧 조정이 거의 마무리 시점에 다가오고 있다. 그러면 리플이 다시 한번 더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이 상태로는 아직은 우리가 체크하기 힘듭니다. 이게 조정이 끝났는지 아니면 앞으로 한 번 더 횡보 조정을 그릴지 아니면 좀 더 끌고 갈지 아니면 내려줄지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저랑 같이 만들어 가시고 체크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안정적 매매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고 가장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직 리플을 못 담으셨고 그냥 계속적으로 관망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라도 조금씩 이제 움직이셔도 되-, 된다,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홀더분들도 이제 조금씩 추가 매수도 이제는 곧 진행하고 추격 매수도 진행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리플 움직임 더 좋아질 겁니다. 더 좋아지기 전에 미리 이 저점을 잡고 가시면 좋다. 꼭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뉴스 볼게요. 뉴스도 좀 좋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구조가 엑스알피가 칠만 이천 퍼센트 가격 랠리를 할 수 있도록 팁을 주고 있다. 어떠한 구조인가 한번 좀 볼게요. 자, 저명한 애널리스트 크립토불이요. 이천십칠 년 강세장 당시에 가격 궤적을 언급하면서 엑스알피에 대한 설득력있는 기술적 분석을 공유하고 대규모 랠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애널리스트에 따르면요, 엑스알피가 이십칠 년 칠만 이천 퍼센트라는 놀라운 가격 상승을 달성했고, 이것은 현재 관찰되는 것과 유사한 삼각형 가격 통합 패턴을 힘을 입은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지난 과거와 지금 이 부분을 체크한 거고, 크립토불이 이렇게 올린 겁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도에 이 삼각 패턴을 그리고 이 삼각, 삼각 패턴을 그리고 이렇게 끌어올렸던 리플이었고, 그 다음부터 계속 내려왔죠. 내려오고 뭐 이십일 년도에도 이렇게, 이렇게 반짝 띄워주고, 지금은 이십사 년도가 되었고, 이게 거의 가격 패턴이 완벽하게 지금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점이고, 지금 이런 부분, 이런, 이만큼 끌어올렸던 부분이, 이만큼 끌어올렸던 부분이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랑 비슷해요. 그러면 얘, 얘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려 삼각 패턴을 만들고 이렇게 그렸다. 그러면 이만큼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 이만큼 이상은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정도에서 마무리, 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이게 칠만 이천 퍼센트 이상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크립토불은 얘기하고, 지금 이 현 시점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가격 통합이 거의 다 이루어졌고 이제는 곧 폭발을 할 가능성이 크, 크기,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말고, 어, 조금이라도 담아놓으셔라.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꾸 제가 말하는 게 막 무리해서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무리, 여유가 되시면 조금씩이라도 담아놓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어, 차후에 지갑을 열었을 때 상당한, 어, 수익률로, 수익률로 여러분께 다가올 거다라고 꼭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 시점부터도 시작해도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엑스알피 형성 역사적 기술적 지표. 이 분석은 엑스알피가 일 년도 채 되지도 않아서 일 센트 미만의 가장 사상 최고치인 삼 점 팔사 달러. 이게 최고치죠. 리플한테 최고치입니다. 삼 점 팔사까지 치솟았을 때 리플은 놀라운 역사적 성과를 강조하고요. 또 이게 이때, 어, 시총 이 위까지 올라갔었죠. 이더리움을 능가한. 그리고 현재 구조의 더 긴 통합기간의 특징이고 또 역사가 반복될 경우에 이 더 큰 붕괴가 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게 있다. 이런 부분을 시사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 crypto bull은 오 달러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 사람이 오 달러까지 십이월까지, 십이월 달에 왜 가격 통합이 이루어졌고 이제는 폭발 랠-, 랠리를 펼치면 쭉쭉쭉 끌어올릴 텐데 이게 오 달러 이상 삼 점 팔사의 어, 전 고점을 뚫어버리고 오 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을 하는 부분이고요. 대칭 삼각형으로 알려진 이 기술적 패턴은요, 종종 연속 또는 돌파 지표를, 어, 지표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 이런 패턴은 거래량 증가 또는 펀더멘털 촉매제와 결합, 결합을 될 때, 어, 극적인 가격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고 급등이, 예, 급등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리플이 한번 이제는 폭발할 시점이 와 있고요. 이런 시점을 지금, 어, 이 고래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누르는 겁니다. 누르고 자꾸 매집, 낮은 저점에서 매집을 하려고 계속적으로 누르고 있는 부분인데, 이 눌리려고 해도 잘 안 눌려요. 왜냐면 지금 엄청난 개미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이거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이 개미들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식당을 가시든 어디를 가시든 리플 얘기 안 나오는 데가 없죠. 뉴스에서도 나와요. 뉴스에서도 리플 얘기 나오고 어디에서도 누구든 리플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지금 리플이 지금 개미들이 엄청나게 보-, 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것을 알고 있는 고래들은 이 개미를 가만히 놔둘까? 놔두지 않죠. 이 고래들은요, 우리 개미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잠재적인 매도 세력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개미들은 어때요? 올라가도 매도하고 내려가도 매도하고 횡보해도 매도하는 게 우리 개미들, 개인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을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번 끌어올릴 때 개미털기라고 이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죠. 저도 말, 말하지만 이 개미털기를 합니다. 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한번 후루룩 털어요. 그 터는 것도 그냥 이렇게 살짝 눌러서 터는 게 아니죠. 훅 누르죠. 지금 며칠 동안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훅 누르고 다시 끌어올리고, 훅 누르고 다시 올리고, 훅 누르고 다시 끌어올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많이 많이들 매도하세요. 지금 많이 이제 급등해서 오셨던 분들은 많이들 매도하시죠. 또 제 영상을 안 보셨던 분들도 매도하십니다. 매도 타임은 아니에요. 절대 매도 타임은 아니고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여유가 되신다면, 무리해서는 말고요. 여유가 되신다면 조금이라도 가져가시면 좋다. 이거, 이것을 자꾸 말씀드리는 게 왜냐하면 당연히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폭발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이요, 꼭 제 얘기 들으시길 바랍니다. 외우시기 바라고 기억하시길 바래요. 자, 밑에 또 내용 보면요. 엑스알피를 둘러싼 새로운 낙관론이 자꾸 나오고 있죠. 어떠한 낙관론이 먼저 나오냐면 바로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법적 다툼이 상당했죠. 상당했는데 이런 다툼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고, 새로 이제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내려가죠. 게리 겐슬러는 일월 이십일 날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부분, 여기에서 새로운 위원장이 오면 이제는 많은 변화가 생길 거예요. 상당한 변화가 리플 그리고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는 일어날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메이저에 담아놔야 된다는 거, 또, 또 말씀드리네. 이걸 또 들어가야 된다는 걸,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들어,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누가 그랬어요? 누가 댓글에서 제가 어떤 댓글을 봤는데, 누구한, 누구한테 다 알려라. 어, 혹시 제 영상 듣고 계신 분들은 그분 계실지도 몰라요. 어, 누구 친척, 친구 다 알려서 이 좋은 코인 꼭 가져가야 된다. 뭐 꼭 알려라. 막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그만큼 좋습니다. 좋은 코인이고 이 법, 더구나 이 법적인 명확성을 가진 코인이죠. 어, 미, 미국, 미국 내에서 법적인 명확성을 갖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유일합니다. 어떤 코인들 중에서도 이, 정, 이 정도의 모멘텀을 갖고 있고, 더군다나 에스이씨의 이제는 이 정책이 바뀌는 이런 찰나 이십오 년에는 상당히 음, 틀려질 거다. 상당히 이제는 움직임이 어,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는 것이 지금 현재 리플을 바라보고 있는 모든, 모든 애널리스트의 관점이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은 달라집니다. 지금 여기 그래도 나와, 그래도 나와 있지만 이천십칠 년 급등을 재현하고 칠만 이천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면 대부분 투자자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세 자리 숫자 구백구십사 점 구팔 달러라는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다. 지금 이, 이 구백구십사, 구백구십사 달러 뭐 꿈 같죠? 백 달러도 아닌데 십 달러도 아직 안 갔는데 구백구십사 달러. 이게 우리가 알기, 알고 있겠지만 비트코인은 예를 들어보면 알아요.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연초에 얼마였습니까? 삼, 사천이었어요. 삼, 사천. 지금 얼마예요? 지금, 지금은 일억이잖아요. 일억 이천, 이천구백. 몇 개월 만에? 삼월달, 이때 삼월달에 일억을 폭발했으니까 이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두 달 만에, 두 달 만에 이티에프 승인되고 두 달 만에 일억을 찍은 게 비트코인입니다. 육천만 원이 뛰었죠. 육천만 원. 육천만 원이 뛴 겁니다. 그냥 삼, 어, 사천만 원을 생각해도, 오천만 원을 생각해도 이 정도 뛴 거예요. 칠천만 원을 생각해도 삼천만 원이 뛴 거죠. 이, 일억을 찍은 게 비트코인이에요. 그러면 지금 구백구십, 어, 이 정도 구백구십사 달러, 칠만 이천 퍼센트. 이게 불가능하리라 보지는 않습니다. 저는 당연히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물, 일단은, 어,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좋죠. 이 달러 가고 삼 달러 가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욱더 우리한테는 기회가 많이 오니까 이, 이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기회가 오면 우리가 잡을 수가 있는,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급등하면 못 잡아요. 솔직히 급등 뭐 갑자기 지금 일 점 일 점 사오 달러 정도 하는데 이게 올라가서 갑자기 십 달러 찍어요. 못 잡습니다. 절대 못 잡아요. 이 다 들어갈 타이밍도 못 잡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도 상승 하나 하면서 가지만 이, 못 잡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게 이 지금 이 부분을, 이 저점을 잡고 가시면 이렇게 칠만 이천 퍼센트가 올라간다. 이것도 당연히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백 달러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천 달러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그만큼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적 지표도 차트상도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말고 저랑 같이 만들어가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지금 이 눌림이 오히려 우리한테는 상당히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한 이러한 지금 계속적인 좋은 움직임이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 전까지 이렇게 갈 확률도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십 일 이후로는 이제는 뭐 에스이씨 새로운 위원장도 드리고 그리고 이티에프도 승인이 되고 한다면 리플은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지금 리플 씨이오도 지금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죠. 이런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어떠한 얘기가 나올 것이 상당히 궁금해합니다. 다들 어떠한 당연히 좋은 얘기를 하겠죠. 미래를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에 가서도 얘기를 할 겁니다. 아직 언제 인터뷰 씨비씨와 인터뷰하는데 씨비에스, 씨비에스와 인터뷰하는데 어, 이 인터뷰가 아직은 안 잡혀 있어요. 계획은 안 잡혀 있는데 이제 한다라고 말을 했고, 이 사람이 보면 이제 어, 여기, 어, 씨비에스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제 육십 분 동안 이제 얘기할 거다라고 이제 어제 엊그저께 또 이 트위터에 올렸죠. 어제 올렸군요. 어제 이십육 일이니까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는 어떻게 리플이, 어, 성장하고 앞으로 미래를 얘기할, 미래를 얘기하겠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는, 어, 리플에 대한 참여자들이 더 많아질 것이고, 또 기관 참여자들도 기관도 상당히 주목해서 지금 현재도 리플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하나하나 작용된다면 리플은 당연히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리플은 참 좋은 얘기만 자꾸 나오죠. 세계경제포럼에서요. 어, 세계경제포럼 회원 중 하나가 엑스알피가 가장 좋은 코인, 바로 굿코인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지금 세계경제포럼도 이렇게 인정하고 있는 리플입니다. 안 담으시겠습니까? 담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담고 조금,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가지는 마세요. 혹시라도 리플 뭐, 어, 아직까지도 의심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담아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담아놓고 가셔도 충분히 그냥 담아놓고 그냥 묻어놓고 가세요. 그러면 차후에 내년 이십오 년에는 어떻게 될지, 이십사 년 십이월에는 어떻게 될지, 이 백 퍼센트가 말한 대로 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게 상당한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고, 지금 현재는 개미털기와 이 조정 국면이 끝나게 된다면, 어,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 경제포럼 회원이 누구냐? 바로 이 사람이죠. 이 사람. 이 사람. 어, 살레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리플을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또 이 사람이 헤데라, 헤데라이죠. 헤데라. 헤데라와 같이 이, 항상 좋아, 어, 밀고 있고 광고를 같이 해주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또, 어, 좋은 코인이고, 좋은 코인하고 언급을 하고, 그리고 계속 홍보를, 어, 자주 홍보하는데, 이 어, 엑스알피와, 어, 이 헤데라, 이게 지속적으로 지금 헤데라도 상-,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갖죠. 이런 부분. 얘도 이티에프를 준비합니다. 이티에프 신청했고요.
지금 같이 가고 있고, 이 헤데라와 이 엑스알피는 또 어, 어디죠? 그 고, 골드만삭스, 골드만삭스죠. 골드만삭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맺을 수 있다라는 이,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 리플과 헤데라 이렇게는 좀 같이도 보셔도 좋습니다. 이 코인 제가 전에도 한번 헤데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이 좋은 코인이라고. 이것도 이티에프 준비합니다. 이 헤데라도, 엑스알피도 이티에프 준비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 골드만삭스도 지켜보고 있고 파트너십을 맺-, 맺으면서 이제는 이 결제에 대해서, 결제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잡고 가는 리플과 헤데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코인입니다. 정말 좋은 코인이고 세계 경제 포럼에서도 인정하고 있고, 이런 코인들 조금이라도 담아놓으시라 말씀드리겠고, 지금 이런 눌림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리플이 계속적으로 지금 며칠입니까? 며칠 동안 이렇게, 이렇게 확확 눌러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것은 백 퍼센트 개미털기고 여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속 털어요. 그리고 끌어올려요. 그러면 그때 되면 또 후회해요. 그 전에 미리미리 흔들리지 마시고, 그리고 못 담으셨던 분들은 담아놓으시라 마-, 말씀 꼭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입니다. 좀 크게 보여드리는데 이 라인을 올라서 줘야 된다. 종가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 지금 이 파란 라인 보이죠? 파란 선이 쭉 갑니다. 파란 선이 이렇게 가고, 그리고 노란 선도 쭉 가요. 그러면 이제 곧 가게 되면 좋은 흐름으로 여기 종가를 마무리하고 올라가 계속적으로 횡보를 그리던 상승을 하던 가면 이제는 어떤 부분이 만나다? 만나는 점이 뭐예요? 그러면 이게 며칠이 되겠습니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이, 삼 정도 되겠어요. 이 십이월, 십이월 일일에서 삼 일 사이에는 분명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다시 한번 발생해요. 이 흐름으로 계속 유지하고 가준다면, 유지하고 가준다면 골든 크로스가 한 번 더 발생. 그러면 십이월 일일에서 삼 일 사이에 골든 크로스가 한 번 더 발생하는데, 이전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담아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일월 일일에서 삼 일 사이입니다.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어떻게 가느냐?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죠. 발생하고 어떻게 왔어요? 이렇게 완벽한 계단식을 밟고 이렇게 올라왔죠. 이런 폭발력을 보여준 겁니다. 리플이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고, 이 조정이 끝나는 순간이 이제는 십일월 일일, 일일, 일일에서 아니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십이, 어, 십일월, 십일월 삼십부터 이때부터 이제는, 어, 조정이 끝나고 폭발력이 더욱더 큰 폭발력이, 물론 이렇게 해서 조정이 끝날 수도 있죠. 내일 당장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부분이 더 간다면, 이 차트상으로 간다면 이것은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십이월부터, 십이월부터는 상당한 폭발력이, 상당한, 어, 상승력이 나와줄 가능성이 큰 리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플이 지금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올라갔던 것은 게리 겐슬러 사태, 트럼프의 당선입니다. 빅 이슈죠. 빅 이슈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리플은 더욱더 큰 올라갈 확률이 더 큰 게 바로 모멘텀이죠. 모멘텀, 리플의 모멘텀.
엄청난 게 있죠. 바로 뭡니까? 연말 십이월에 출시하는 스테이블 코인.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게 십이월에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거 하나만으로도 폭발해요. 지금 이때를 맞출 수도 있어요. 지금 차트 그림상이, 그림이 그렇게 가고 있고, 이 그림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와 함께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다. 그러면 정말 리플 폭발합니다. 진짜 폭발, 폭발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이 지금 막 이렇게 횡보거리고 있는 이 시점을 잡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 이것은 달러와 일 대일 연동이잖아요. 이것은 또 누구랑 연결될 수 있다? 바로 트럼프. 트럼프와의, 트럼프의 정책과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이 부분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가장 가까운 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티에프 얘기도 있지만 이티에프는 내년입니다. 내년 내에 할 수밖에 없고, 게리 겐슬러 내려가고 새로운 위원장이 들어오면 일월 이십일 이후겠죠. 이십일 이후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시점이 오고 올 것이고요. 그 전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은 트럼프와 같이 갈 수밖에 없고, 왜냐면, 어, 이 트럼프 정책이 바로 코인을 비축 자산으로 가져가는 거죠. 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가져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미, 미국에서는 지금 우려하죠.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린다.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도 있다. 이런 부분 때문에도, 어, 지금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어요. 코인을 가져가는 것이 달러를 떨어뜨릴 수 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트럼프 때 일기 때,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는, 어, 코인을 눌렀습니다. 달러의 가치가 떨어질까봐. 근데 지금은 입장이 바뀌었죠. 트럼프의 입장이 바뀌었고 비축 자산을 가져간다고 공언을 했고, 그런 부분으로 해서 우리 시장이 폭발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가져가겠느냐? 스테이블 코인일 확률이 크죠. 왜? 달러의 가치도 안 떨어뜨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도 같이 간다. 그리고 확률이 크죠. 그럼 이건 일 대일 달러와 연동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달러와 똑같이 바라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과 같이 갈 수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곧 출시할 곳이 어디다? 알엘유에스디. 바로 전통적인 결제 전문 기업이죠. 씨비디씨로 바닥을 다져놓은, 이 엑스알피로 바닥을 다져놓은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겁니다. 국경 간의 결제를 특화하는, 국경, 국경 간의 결제를 특화시킨 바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출시가 돼. 그러면 당연히 트럼프는 좋아할 수밖에 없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이 리플의 채택되는 가능성이 크고, 이것으로 인해서 폭발력이 더 나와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십이월 초에 십이월 일일부터 골든 크로스가 발생된다. 그러면 이때 출시가 된다. 그러면 정말 큰 폭발력이 나옵니다. 그 전에 잡고 가셔라. 꼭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이티에프도 지금 기다리고 있죠. 얘는 일월 이십일 이후가 될 겁니다. 어, 일월 이십일 이후로. 왜냐면, 어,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도 바뀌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새로운 위원장은 바로 이티에프 승인을 빨리 해줄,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크고, 이것은 기업이 들어와요. 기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크죠. 기관이 운영을 하는 거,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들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가고, 이 안정적인 얘기는 이 밑으로는 안 내려간다. 얘네들이 이 이티에프 승인 시점이 바로 리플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크고, 이 부분에서는 이제는 찍고 올라가면 더욱더 큰 폭발력은 나오고, 이 저점을 우리는 이제 알고 가기 때문에 이때만 들어가도 우린 충분하다. 지금도 저점이다. 이해되시죠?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정말 무서운, 어, 최고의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과 이티에프. 또 여기에 아이피오까지 있잖아요. 지금 리플은 이렇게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지금 큰 덩어리 세 가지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피오, 나스닥 상장이에요. 코인 최초로. 이것은 제도권 자금이 리플로 들어온다. 아, 제도권 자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죠. 제도권, 제도권으로 넘어가는 거죠. 리플이. 그만큼 대단한 코인이 될 것이다. 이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이더리움 알트의 제왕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뭐 물론 시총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제는 리플도 그만큼 시총도 끌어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더욱더 큰 폭발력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시총이 육 위인가 그렇죠? 리플이 오 위, 사 위, 삼 위, 이 위까지 충분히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이다. 예전에 이 위였다고 했잖아요. 이 위까지, 이 위에서 내려온 게 에스이씨 때문에 내려온 거고, 이제 에스이씨는 없어지고, 뭐, 아, 위원장이 없어지는 거지. 에스이씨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러면 당연히 리플은 좋은 흐름이 계속 나와줄 수밖에 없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은 빨리 받고, 그리고 확실한 정보를 받고 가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 어떻게 받냐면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입니다. 여기다가 팔 번이에요. 제가 팔 코인이죠. 팔 코인. 팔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팔 번 하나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제가 먼저 문자 보내드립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려요. 정말 중요하거든요. 비중을 잘 나눠야 되고요. 비중을 그리고 구간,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와야 되는지만 잘 알고 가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안정적인 매매 하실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이 정보를 꼭 받아보셔라 말씀, 말씀드립니다. 또 이 팔 번 누르기가 힘드신 분들은요, 링크 있습니다. 이 팔 번보다는 링크가 더 빨라요. 왜냐면 문자는 순차적으로 가기 때문에 다소 늦게 받을 수도 있어요. 어, 연락을. 하지만 이 링크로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다. 바로 빠른 정보를 빨리 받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죠. 이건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예요. 뭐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눌러주시면 되고, 또 컴퓨터로 보시면 피씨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왜냐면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한대요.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다 사기예요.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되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는 것도 꼭 말씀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이상 팔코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